자, 우리 우주소녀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우주소녀!
자, 그럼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우주라이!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네, 자, 우주소녀 왔으니까 우리 한 분 한 분 좀 인사를 좀 듣죠.
네. 그래요?
예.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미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의 제주소녀 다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리더를 맡고 있는 엑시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막내 여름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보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의 사랑쟁이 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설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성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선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쪼꼬미 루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의 미소천사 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다원입니다.
송은이 씨도 그런 식으로 좀 인사 좀 해줘요.
네?
송은이 씨도 그런 식으로 좀 인사 좀 해줘요. 밝게.
안녕하세요, 우주 할머니 송은입니다.
자, 예.
아니, 사실 이 지금 들으신 이 목소리로 같이 이번에 2017 아이오닉 롱디스턴에 또 목소리 같이 참여했잖아요. 우주소녀 러닝메이트, 그렇죠?
러닝메이트로 참여를 했어요.
네.
네네.
어땠습니까? 누가 한 분이 좀 대표로 얘기해 주세요.
네, 우선 저희도 이제 아무래도 목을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미세먼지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미세먼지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좋은 캠페인을 통해서 이렇게 나무를 심음으로써 그 미세먼지를 해결할 수 있는 거에 너무너무 또 기쁘게 생각하고 또 저희 우주소녀도 또 러닝메이트에 이렇게 목소리로 참여를 했는데 또 여러분들을 직접 이렇게 만나뵙게 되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아니, 러닝메이트 저 송은이 김숙도 같이 참여를 했거든요.
참여를 했었죠. 네.
근데 그 관계자분들한테 슬쩍 물어봤더니 우주소녀가 제일 인기가 많았대요.
네. 아.
단연코 인기가 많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통통 튀고 예쁘게 얘기하고 지금 노래 들어봤지만 같이 춤추고 싶고 뛰고 싶은 생각 들지 않았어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요.
예.
우리 김숙 씨는 어떻게 했었죠? 빨리 달려 뭐 이랬나?
뭘요? 달리라고. 안 달리면 내가 쫓아갈 거야. 뭐 이렇게 사람들이 좀 무서워서 뛰었죠.
네. 아무래도 이런 목소리보다는 우주소녀의 상큼한 목소리가 훨씬 인기가 있었겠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네.
예.
자, 우리 미세먼지를 없애기 위한 이렇게 아름다운 행사에 같이 함께해서 저희도 물론 참여를 했지만 굉장히 의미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맞습니다.
다음 무대를 또 소개를 드리고 저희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나요?
자, 어떤 곡?
네. 네, 저희 다음 무대는요, 저희 우주소녀 데뷔곡인 모모모를 네, 오랜만에 저희 13명이서 완전체로 하는 무대인데, 네, 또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맞아요? 이 노래?
네, 아니에요.
Kiss Me?
아니요.
아, 뭐뭐뭐?
네.
아, 그래요? 네, 대본이 잘못돼 있어가지고.
송은이 씨. 예.
미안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우주소녀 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센터?
파이팅!
맞아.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아, 아쉽다. 오늘 진짜 날이 좋은데 이렇게 날 좋은 날도 너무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지금 사실 날씨가 좀 더운데 조금 더 더워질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걸 크러쉬를 보여드릴 거거든요.
네, <laughs> 저희 마지막 곡 저희 Catch Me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네, 많이 많이 즐겨주시고 환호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앞으로도 저희 우주소녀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